이 기사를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혹시 기억이 나시는 분 계실지 모르겠는데요. 언제 기사냐면 2015년 11월 16일 기사입니다. 경찰이 소방수 불법 사용을 인정했는데 검찰이 훔친 물을 고발한 이상호 기자를 수사했다. 이런 내용이에요. 좀 안 와닿죠? 이게 먼저 스토리가 있는데 이런 사진이 있었어요. 이게 제가 2015년, 그러니까 세월호 참사 1년 뒤에 세월호 유가족과 시민들이 대통령 면담을 요구하면서 광화문 북측 광장, 경복궁 쪽으로 이렇게 행진해 나가려고 했던 날이에요. 근데 어마어마하게 그때 물대포를 쐈는데 거의 살인적인 물대포였어요. 결국 그러다가 우리 백남기 농민이 물대포 맞아서 돌아가신 거 아닙니까? 그 이후에. 근데 2015년 4월에 이렇게 물대포를 쏘고 있길래 제가 뒤로 가봤어요. 그랬더니 소방차에 물을 대는 물탱크 차가 있거든요. 이렇게. 여기다가 이 소화전에서 물을 받고 있더라고. 바로 경복궁 옆 소화전에서. 이거는 경복궁 옆 소화전은 경복궁 혹시 불나면 쓰려고 박아놓은 거잖아요. 그죠? 이거를 제가 취재를 해봤더니 종로 소방서에 서면으로 허가를 받지 않으면 불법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제지를 했죠. 근데 경찰에 체포가 됐어요. 3일 동안 구류받고 서울중앙지검으로 갔죠. 서울중앙지검 공안부라는 데가 있어요. 제일 무서운데. 옛날 다 빨갱이 만들던 데 아닙니까? 서울지검 공안부에 들어가서 특수부는 이제 무슨 뭐 횡령, 비자금 이런 거 수사하는 데가 특수부고, 반부패 수사팀. 공안부는 간첩단, 뭐 국가보안법 위반 사범 이런 거 조사하는 데잖아요. 되게 무서운 곳이에요. 근데 제가 이거 물대포용 물을 소화전에서 불법 취수하는 것을 제지했다가 공무집행 방해로 들어갔는데 저를 국가 전복 혐의로 수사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랑 같이 있었던 우리 취재팀들이 박근혜 정권 전복시키기 위해서 조직적으로 이걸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난 4년 동안 조사받았어요. 4년 동안. 당시에 정청래 의원이 정말 고맙게 생각해요. 이제 그 일이 있고 나서 얼마 뒤에 국감에서 그 당시에 강신명 경찰청장에게 질의를 합니다. 정청래 의원이 사전에 종로소방서와 어떠한 협의도 없었는데 불법으로 사용한 것이다 이렇게 추궁했어요. 이게 소방기본법상 그걸 동의를 받게 돼 있는데 불법이었다 라고 해서 강신명 청장이 실제로 불법 사용한 사실이 있음을 인정하고 시정하겠다라고 답변을 했단 말이에요. 실제로 속기록이야. 여기 보면 경찰이 당시에 법 위반한 것은 2015년 4월 18일 대회 때 5개 소화전 사용한 것과 관련이 있죠. 이건 소방기본법 27조 위반입니다. 제가 확인해 보니까 사전에 종로소방서하고 어떠한 협의가 없었어요. 무단으로 불법 사용한 겁니다. 그랬더니 쭉 가서 잘못된 거죠? 인정합니다. 했어요. 인정했어요. 강신명 경찰청장이. 일선에서 감정이 격하면 그럴 수도 있지 않느냐 이런 말로 피해나갈 수 없는 겁니다. 응? 오전에도 지적하셨는데요. 5개 소화전 사전 허락 없이 사용한 것. 이것도 밑에 있는 일선 직원이 아니라 경찰 간부가 이렇게 지시한 건 잘못된 겁니다. 불법입니다. 앞으로 이런 일 없도록 하세요. 네, 사전에 절차를 반드시 거치도록 하겠습니다. 법적 절차를 거치겠습니다. 자, 불법을 시인하는 거잖아요. 이런 게 그런 겁니다. 잘못한 거잖아요. 라고 야단쳤어. 근데 요걸 받았어요, 저는. 얼마 전에, 보름 전에 이상호에 대한 공무집행방해 피의사건 아래와 같이 처분했다. 처분 결과 통지서라는 게 나옵니다. 저희 집에 가면 이거 되게 많아요. 이걸로 베개 삼을 수도 있을 정도로 많이 와요. 아침에 딱 서울지검에서 편지가 와 있으면 진땀이 탁 납니다. 김희송 검사라는 분이 서울중앙지법, 모르겠어요. 공안부인지 뭐 어떤 분인지. 여기서 공무집행 방해와 관련해서 기소유예 이렇게 기소유예 이렇게 처분해서 보내줬어요. 기소유예가 뭔가 찾아봤어요. 기소유예가 뭔가 찾아봤어요. 다시 한번 찾아볼까요, 여러분들? 기소유예, 기소유예. 기소유예는 뭐냐? 형사사건에서 검사가 범죄 혐의를 인정하지만 내가 공무집행 방해했다는 거예요. 제가 여전히.
피의자의 연령이나 범행 후에 정상 등을 참작하여 공소를 제기하지 않는 것이다. 이게 기소유예, 이른바 기소와 관련해서 검사가 꼴리는 대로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걸 뭐라 그래요? 기소 편의주의라고 그러잖아요. 검사가 기소할지 말지, 뭐 기소유예할지 다 검사가 알아서 결정하는데 그 바로 폐해입니다. 이게. 그러니까 무혐의라고 내려줘야 되는데 혐의를 인정하지만 그냥 재판에 회부하지 않겠다, 봐주겠다라고 한 거예요. 그러니까 나를 봐달라고 한 적이 없어요. 저는. 저를 감옥에 가두게 하거나 잘못했으면, 만약에 내 시민으로서 정당하게 공권력에 대해서 불법을 알린 거라면 기자로서, 시민으로서 상을 줘야죠. 근데 범죄 혐의는 인정하지만 봐준대. 너무 저는 기분이 나빠요. 당시 모습이거든요. 자, 여러분들 천안함 프로젝트라고 하는 영화를 감독하신 백승우 감독이 촬영한 거예요. 오디오가 안 들리시나요? 아, 이거 오디오 꺼놨구나. 죄송합니다. 이게 지금 종로경찰서에 확인을 제가 해보니까 이게 불법이라는 사실을 알게 됐어요. 인터넷에 <laughs> 검색하시면 나오는 영상인데요. 이래서 체포가 됐어요. 만약에 저렇게 과도한 물대포 진압, 그러니까 바로 옆에서 그냥 물을 끌어다 쓰니까 과도하게 쏘는 거죠. 그냥 약하게 곡사로 잠깐 쏘는 게 아니라 계속 직사로 내려 찍어서 물은 얼마든지 있으니까. 결국은 얼마 지나지 않아서 백남기 농민께서 저 살인 무기 물대포 맞고 돌아가셨는데, 제가 오늘 이 영상 다시 보여드린 이유는 검찰은 바뀌지 않았다는 거예요. 근데 김기춘 사건도 제가 언론이 보도를 했으면 자기네는 손쉽게 취재 확인할 수 있잖아요. 박근혜와 최순실 그리고 김기춘의 관계를. 자기들이 해야 될 일을 제가 보도했는데 저를 잡범 취급하고 조사를 합니다. 검찰은. 박근혜 때 시작된 검찰 수사가 문재인 정부 때로 이어졌는데 전 똑같은 대우를 받고 계속 조사를 받았어요. 그리고 아직까지 사건이 진행 중입니다. 검찰개혁. 저는 검찰개혁 안 되면 몸이 아픕니다. 이렇게. 방금 보셨던 것처럼 백남기 농민을 살해하고 우리 세월호 유가족들과 시민들을 겨냥했던 저 살인적 물대포에 대한 불법적인 소방용수 사용을 지적하고 기자로서 시민으로서 막았다는 이유로 정권이 바뀌고 나서도 분명히 강신명 경찰청장이 잘못을 시인한 일을 국민 고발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얼마 전까지 계속 검찰 불려다니다가 서울중앙지검 공안부에서 혐의는 인정되지만 너 봐줄게, 기소 편의주의 만세라고 하는 검찰의 관대하신 처분을 받았어요. 여러분들께 알려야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검찰개혁, 시대적 소명이고 달라지지 않습니다. 개혁되지 않은 정권은 결국은 실효적으로 우리 삶의 조건들을 바꾸기 어렵습니다. 여러분들이 촛불로 만든 정권, 진정한 정권의 소임을 다하게 하시려면 광장으로 모여주시면 좋겠어요. 고발뉴스는 앞으로도 촛불 광장에서 여러분들 계속 기다리겠습니다. 오늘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끝났어요, 여러분. 간단하게 댓글로 인사 나누고, 주디 리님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 시청하신 영상은 뭐 뒤에 들어오신 분들은 앞에 부분 못 보셨을 테니까요. 이제 업로드가 곧 됩니다. 그러면 처음부터 전체 영상 보실 수 있고요. 나는 내가 보고 싶은 부분만 따로 보고 싶어 하는 분들은 저희가 바로 잘라서 업로드 해드릴 테니까 편리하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시 한번 저희 고발뉴스닷컴에서 정기구독 후원 되실 수가 있고요. 그런가 하면 고발뉴스 TV 유튜브에 들어오셔서 구독, 좋아요, 공유, 그리고 뭐라 그랬죠? 알람 사카사카 활성화해 주시면 더 많은 분들이 함께 보실 수가 있고, 괜히 우리가 마음에 안 드는 조중동 같은 언론들 욕할 필요 없어요. 안 보시고 우리 입장에 필요한, 시각에 필요한 정보가 있는 유튜브들 공유 구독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끝으로 대통령의 7시간, 이제 9일 남았는데요. 여러분들 극장에서 여러분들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드리고 내일 뵙겠습니다. 편한 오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고발뉴스는 여러분의 자발적 후원에 힘입어 운영되는 대안매체입니다. 자본과 외압에 흔들리지 않는 언론으로 키워주십시오. 후원 신청은 지금 고발뉴스닷컴에서 접수 중입니다. 여러분의 많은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